오늘은 제가 점을 보러 갑니다. 점은 아니고 타로인가? 타로를 보러 갑니다. 내년 운세도 좀 알고 싶기도 하고 또 제가 건강이 안 좋으니까 건강은 어떤지 한번 보려고 하는데, 여기 또 창원에 잘한, 잘한다고, 아, 잘하는 곳이 있다라고 해가지고 여기 왔습니다. 어, 이름은 봄봄 사주 앤 타로고, 사주를 봐줄지 타로를 봐줄지는 모르겠네요. 일단 한번 들어가서 내년 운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네.
어, 예. 어,
저 유튜브 좀 찍어도 되나요? 제 얼굴만 나와요.
어, 네네네.
네. 구경 좀 해도 될까요?
아, 예, 하십시오. 어, 거기 자기 프로필을 보니까 어, 너무 대단하신 분이 지금 이 활동을 하고 계시노.
저요? 아유, 뭐 그냥
네.
잘 안 풀려서 왔어요. <laughs> 이것저것 궁금하기도 하고. 안녕하세요.
네. 철학관 가보신 적 있나요?
저 엄, 어머니, 엄마가, 엄마가 가요.
주로. 그죠?
네, 엄마가 가서 보고 그냥 이래라 저래라 알려주고, 저는 뭐 제대로 가본 적은 잘 없어요.
어, 어. 처음.
네.
기본적으로 사주를 본다는 거는 우리가 이제 이게 자평명리학이에요. 어, 지금까지 십칠 년 동안 해왔고, 자평명리는 우리가 뭐 보통 어머님들은 음력으로 본다고 생각하시는데, 있을 유자의 별신자 이거 맞나요?
네. 네. 네.
요 이름 누가 지었죠?
큰아빠가 줬을걸.
자기는 집안이 뭐 기독교 이런 쪽은 아니죠.
그렇진 않아요.
아, 내 사주에 부족한 걸 이름자에 지금 채워넣는 거예요.
네.
근데 수와 화가, 그래서 살아가는 데는 약간의 고비와 혼란스러움이 있다.
음.
유신이라고 부를 때.
네.
예, 그 다음에 지금 약간 중년운에 뭔가가 파란과 고통이 따르고, 말년에도 뭔가가 약간의 심신이 허약하거나 매사에 패하고 고통을 받는다.
네. 네. 네.
그래서 자기는 자기 사주와 <clears throat> 이름자를 비교해 보면 요 이름은 아주 잘 지어진 이름 아니야. 요즘 인터넷이나 자기도 뭐 유튜브 많이 하고 계시니까 어디에 들어가도 이게 무료 감명이 돼요.
음. 네.
그러니까 내 사주를 넣고 내 이름자를 넣었을 때 내 이름이 잘 지어진 이름인가 아닌가를 보실 수 있어. 어, 저희는
음. 일단 제 이름 자체가 제 사주랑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네요.
그렇죠. 잘 지어진 이름은 아니죠. 우리가 어, 많은 재산을 자식한테 물려주기보다 진짜 이름 석자를 잘 물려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
허허. 음.
예, 그래서 예.
아. 동생 이름은 바꿔주고 동생은 잘 되는데 난 이름 안 바꿔줘가지고 난 이래 됐나 보다. 똑같은 데서 이름 지었거든요.
그래요.
동생은 중간 이름 바꾸고 성공했는데 난 동- 이름 안 바꾸니까 내 인생이 이렇게 힘든 거구나.
뭘 힘들어요. 그래서.
아, 이름 잘못됐네 이거.
<laughs> 그렇죠. 그래서 성유신 이름도 그렇지만은 간판도 본인은 성유신을 쓰더라고.
네, 네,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내 이름에서 부족한 걸 간판으로 갖다 넣어야 되는데 두 개 다 어떻게 보면 그런 거예요.
네. 와, 그럼 해- 사무실 이름도 바꿔야 되네.
<laughs> 그 나중에 일단 생각하시고.
예. 음,
그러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본인을 분석을 할 때는 이제 천칭을 보고 분석을 하는데, 이런 분들은 약간은 아주 복잡한 것도 내 손을 거치면 아주 이렇게 간결하게 만드는 재주가 있고요.
네, 네.
누구보다도 이렇게 좀 세밀한 업무, 그 다음에 조금 사람과의 소통하는 이게 커뮤니케이션 이런 걸 누구보다 좋아라 해요.
음, 음, 맞아요.
그리고 나는 약간은 음, 우리가 여기서 태양이 이제 쉽게 말하면은 사자자리잖아.
네.
그러면은 어, 내가 <clears throat> 쉽게 말하면 내 주변에서도 사자는 밀림의 왕자예요. 주변에 약간의 주의의 주목을 받고 싶어 하는 게 내 기본적인 인자를 갖고 있어.
관종이네, 관종.
자, 조금 있죠.
네,
나는 이 많은 별 중에 지금 카디널이 일곱 개가 있고요.
네,
픽스드 고정이 여섯 개고, 그러면 나는 활동과 고정을 같이 하는 어, 요러한 쪽에 어떻게 보면 내 직업군을 본인은 가져가면 굉장히 좋죠.
네.
타로로도 이제 본인의 성향이 나와요.
그러면 만약에 제가 지금 상황에서 저는 활동을 하고 누군가 한 명 뽑아서 내부를 관리할 사람을 맡, 놔두는 게 저한테는 더 사업이 번창하겠네요.
예. 네. 어, 우리 보통 <clears throat> 일반 뭐 이렇게 뭐 세무 업무를 보는 데는 사무장들이 돌아다녀요.
그렇죠.
그죠? 근데 오히려 본인 같은 경우 반대로 해야지.
아, 역시 그래.
예, 예, 그렇죠.
그래, 내가 내가 그래.
예, 예.
세무사보다 사무장이 더 어울린단 말이야, 진짜. 아, 그래, 맞아.
<laughs> 이사 이동을 포함해서 내 사무실이라든지 집이라든지 뭔가가 내 변화 변동이 이십사 년도에는 있어요. 아마 이십삼 년의 패턴과 이십사 년의 패턴은 많이 다를 거예요. 내가 올 봄에, 봄에는 우리가 아까 태양력으로 보니까 이월에서 사월이에요.
네,
내가 또 새로운 공부에 도전한다.
네,
자격 취득에는 요 봄의 시-, 시즌에 가장 좋아요.
네,
근데 사무실을 지금 옮긴다거나 지금 하고 있는 일에서 뭔가 또 새로운 일을 벌린다거나 이게 굉장히 안 좋아요.
네, 네.
지금.
어,
예. 이미 또 그런 마음을 먹고 있다면 조금 보류를 하시고요.
네,
나중에 어떤 배우자가 들어올지 모르겠지만 나보다는 배우자 쪽이 좋으면 배우자 쪽으로 해서 재산 증식이 좋아요.
음,
그리고 내가 이러한 쪽에 재산 증식을 여름 시즌, 그러니까 우리가 오월에서 칠월 정도죠.
네,
요 시기에 재산 증식. 근데 요 명예손상 십이 구설이 요 시기에도 있어요. 나와 거래처가 될 수 있고요. 어, 약간의 우리가 여기 이동수는 뭐 여행도 뜻해요. 그러니까 내가 이때는 조금 멀리 움직이거나 좀 크게 움직일 일이 생기고, 관청과 뭔가 법적인 문제.
네,
예, 여기 올 가을쯤에 요게 나한테는 터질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자, 건강은 어, 관리가 안 됐다면 허리, 관절, 요게 요, 요 겨울에는 내 부하 직원, 내가 거느리고 있는 사람의 속썩임.
네.
아주 큰, 큰 변화는 아까 러브 카드를 뽑았기 때문에 안정성을 추구하는 쪽에서 약간 자질구레한 시비구설. 사 년도에는 이렇게 전반적으로 좋은 일로 일어난다.
음, 그럼 이십사 년도에 지금 제가 구상을 하고 있는 걸 밀어붙이면 되는 건가요?
네. 음. 자, 그 구상하는 게 어떤 쪽이죠?
저는 활동을 하지 앉아서 공부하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음, 그렇죠.
제가 공부하는 거는 세무사 공부하는 걸로 끝났어요.
굉장히 하고 싶은 일이 누구보다도 많아요.
음,
그 다음에 좀 다재다능해요.
음,
근데 다재다능한 것도 어떻게 보면 병이에요, 본인은. 그래서 어디 가면은 와, 박식하네.
어,
근데 전문가를 만나면 깨갱깽이야.
오, 정확하다.
그래. 왜 사주팔자를 하냐면은 여덟 글자를 푼다 해서 팔자예요.
아,
그러니까 우리는 요 여덟 글자에 숨어있는 비밀을 이제 풀어내는 거죠.
네, 예,
본인 사주에 뭐가 없다는 건 아세요?
네, 나무가 없네요.
목이 없죠.
네, 여자, 재물, 돈하고 여자가 없네요.
음. 음.
네. 씨, 살아갈 의미가 없는데?
자, 나의 뭐 글재주로 인해서 <clears throat> 어, 뭐 음악을 한다든지 그림을 한다든지 이러한 쪽이 어떻게 보면 지금 대중의 인기 쪽으로도 갈 수 있는 성향이 타고난 부분 많다 이거예요.
네. 연예인을 했어야 되네.
예, 그런 끼가 이 발산하고 싶은 끼가 이, 이게 지금 일곱 개나 있으니까 당연히 그러고 싶죠.
예. 아, 있네.
예, 기본적으로 갖고 가요.
네.
궁금한 게 뭐였죠? 내가 지금 음, 금전 창고. 자, 이거 어때요?
음, 깝깝한데요?
요거는 내가 어떻게 보면은 거의 좀 힘든 시기는 이제 거의 이제 조금만 있으면 지나간다.
아,
그런 느낌인 거고요. 내 건강, 뭔가가 바로 서 있어야 정상이잖아.
건강. 네.
그러니까 이게 자기한테도 뭔가가 내 몸에도 약간의 이상의 조짐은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관리하셔야 돼요. 돈을 들고 오죠. 지금 자기는 지금 카드 몇 장 안 뜯겼지만 돈이 상당히 많이 나와요.
음,
그러면 지금은 그냥 혼자서 가기보다는 누군가를 만남으로써 더 빨리 번성하는 거예요.
음.
그죠? 네. 또 뭐, 뭐 궁금한 게 뭐 여행?
또, 또 이걸 똑같은 걸 뽑았네.
그죠?
근데 아, 아까 이것도 있었잖아요.
내가 타고난 운명수도 운명의 수레 바뀌고, 나의 지금 추구하는 것도 지금 뭔가 터닝 포인트고, 내 한 해에 지금 움직여 나갈 것도 지금 운명의 수레 바뀌어요.
아, 네.
이게 지금 중복해서 나왔어. 아마 이십사 년도에는 아마 뭔가 큰 변화점, 어, 큰 변화점이 있을 거예요.
변화가 있지. 준비하고 있지.
그죠? 이거에. 자, 요거는 내 명함이 뽑아왔어.
아, 아유, 감사합니다.
자, 가져가세요. 꼭 지갑에 넣어 다니면서 내 올해 한 해는 내가 뭔가가 내가 어, 올해는 터닝 포인트를 만들.